엄청 쉬운 문제인 줄 알고 답을 골랐다가 충격을 받는 D번은 바로 소거할 수 있어요. eyes가 복수인데 have라고 해야 되니까 목적어 없으니 수동태 표현 C번을 답으로 골랐다면 함정에 빠져요. 정답은 A번이에요. 이거 타동사 아닌가요? 자동사도 됩니다. 커졌다, 넓어졌다 이런 뜻이에요. 청중의 눈이 스스로 넓어진 겁니다. 스타트업이 공개했을 때 그 회사의 혁신적인 시제품을 C번은 쓸 수 없습니까? 의미적으로 상당히 어색해집니다. 누군가에 의해서 넓혀지는 거거든요. 너그 아버지 뭐 하시노 하면서 한 학생의 눈을 크게 만들어야 가능한 거예요. B번을 사람의 눈이 넓다고 이상한데라고 생각을 했다면 초보자 학생인데 wide의 뜻이 눈을 크게 뜬이라는 뜻도 있다는 사실을 안다면 B번도 왜 안 될까라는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시점에 문제가 있습니다. 스타트업이 시제품을 공개했었을 때 이미 눈이 크게 떠져 있는 상태였었다라는 뜻이니 어떤 소식을 듣고 깜짝 놀라는 말을 표현하고 싶은 건데 이미 그 상태였었다라는 말은 어색할 수밖에 없는. 그래서 A번이 답.